울었어요? 주한이도 안 울었는데 울었어요. 힘들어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하세가와 역의 김남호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 내일 바다의 공연이 이제 마지막 공연이어서요. 저희가 인사를 가볍게 드리고자 나왔습니다. 정말로 공연이 끝이 났네요. 내일 바다에 함께하면서 작품에서 말하듯이 곁에 있는 당연한 것들에 대한 소중함을 조금의 감사함을 알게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공연은 저희가 2주 정도로 굉장히 짧게 했지만 창작 공연이 올라오기까지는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거든요. 무에서 유를 만들어주신 우리 작가님을 비롯한 하이에잇 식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배려의 아이콘 우리 <laughs> 연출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주한이를 비롯한 지율이와 같은 아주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배우분들 감사드리고, 그리고 참 2주라는 짧은 기간 동안 코로나, 장마, 더위까지 꽤나 많은 <laughs> 재난이 많았는데 저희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저희 응원해 주시려고 와주신 관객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트라이아웃 공연에 비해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졌다는 평이 많았어요. 기분이 굉장히 좋았고요. 아마 재연 때는 저희 초연보다 또 더 많이 디벨롭되고 더 좋은 공연으로 찾아뵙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때도 다시 내일 바다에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어디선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을 저희 배우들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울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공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아츠시 역할을 했던 박창욱이라고 합니다. 사실 무대 인사가 <laughs> 저한테 익숙치 않아서 굉장히 긴장이 되는데요. 오늘 많이 이렇게 응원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나무 형이 말했던 것처럼 모든 이 공연을 올리기에까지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났을 때는 조금 더 콧물을 많이 쏟는 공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마이크 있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우미 역을 맡은 성주환입니다. 제가 나중에 커서 꼭 아츠시, 세미, 하세가와 다 할 수 있을 때까지 응원해주세요. 나치는 안 된대요. 눈물 또르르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아, 제가 선물을 준비했는데 어디 갔지? 감사합니다.
저 그다음 기대할 거예요.
저도 선물을 준비했는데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나치 역할 맡은 양서윤이라고 합니다. 우선 짧은 공연 기간 동안 정말 많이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는 트라이아웃 공연을 일단 봤는데 그래서 그런지 처음부터 애정이 좀 많은 공연이었습니다. 근데 창작 작품에 항상 관심과 응원 <laughs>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저는 또 다른 좋은 모습으로 좋은 배우로 또 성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세미 역할의 임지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일단 같이 이번에 공연 들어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지금 쉬고 계신 이지율 배우님께 네, <laughs> 지금 많이 안타까운 말씀 전해드리고요. 공연하면서 작년도 그렇고 이번도 그렇고 조금 바뀌어가면서 최대한 적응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최근에 뉴스들 보면은 많이 속상하고 소중한 것들이 많이 사라져가는 듯한 기사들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 우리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소중한 것들을 지킬 수 있는 힘을 모두 가질 수 있도록 기도드리고 저 또한 그만큼 배려하고 양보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러 와주신 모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
저희 마지막을 함께 빛내주시려고 낮에 공연을 마치신 나머지 저희 배우분들도 함께 자리를 해주셨거든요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나와주세요. 자, 인사 간단하게라도 네, 인사.
아, 네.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감사드리고 올 여름 건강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전은성 배우였습니다.
아, 네. 예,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. 네, 낮에 사토 아츠시 역을 맡은 심수영이라고 합니다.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멘트.
안녕하세요. 아이 역을 맡은 이지율입니다. 열심히 준비한 아이 역을 끝까지 함께하지 못해 너무 슬펐지만 그래도 함께한 시간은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예쁜 바다에서 우리 꼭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 나츠 역을 맡은 강현정입니다. 오늘 공연을 보면서 또 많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항상 끝이라는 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즐거웠고 사실 아쉬운 점은 우리 지율이가 함께 하지 못한 것, 그리고 무대 위에서 저는 나츠들은 아츠시와 하세가와랑 전혀 대사를 한마디도 주고받을 수 없었다는 것이 굉장히 아쉽고, 그래서 더 또 소대에서 더 재밌게, 분장실에서 재밌게 수다 떨고 이러기도 했지만 어쨌든 아쉬움을 가득 안고 그리고 행복함까지 가지고 잘 떠납니다. <laughs> 그동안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건강 잘 챙기세요.
네, 지현이랑 같은 세미 역할을 했던 김도현입니다. 저는 아까 저 사실 낮에 끝내면서 말을 많이 해서 짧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많이 더워졌으니까 늘 건강 조심하시고 또 좋은 작품에서 또 더 좋은 또 자리에서 이 배우들과 관객 여러분들과 만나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릴까요?
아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다 같이 단체 사진 한번 찍자.
아이고, 아니.
예쁘게 담아주세요. 친한 척, 친한 척.